Morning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1st of May 2021. Now 4:30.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셀트리온 and 셀트리온 Healthcare. 자, 어제는 불금이었는데 저는 좀 일찍 잤습니다. 어제 저녁 때 서울에서 약속이 있어갖고 오후에 운동을 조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운전하고 서울에 어머니 모시고 좀 올라갔다 왔는데요. 아우, 뭐 운동을 낮에 한 영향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전날 좀 잠을 조금밖에 못 잔 영향도 있고 서울에서 이제 미팅 끝나고 같이 저녁 식사하고 어머니 모시고 수지로 오는데 약간 차도 막히더라고요. 근데 와, 졸려갖고 혼났습니다. 아주. 아우, 막 잠이 막 쏟아지는데 그래서 집에 9시쯤 도착했는데 그냥 바로 잤습니다. 근데 어머님이 중간중간에 좀 몇 번 깨시기는 했는데 어찌됐든 새벽에 일어나서 이제 좀 다시 책도 읽으면서 이것저것 정리하면서 좀 그런 시간을 갖고 있는데요. 금요일 날은 좀 전반적으로 오전에 시작할 때는 조금 그래도 괜찮았는데 점점점 밀리기 시작하더니 완전 많이 밀렸다가 끝나기 전에 조금 회복은 됐는데 전반적으로 시장이 많이 밀린 상황이었습니다. 셀트리온 삼형제도 뭐 그냥 아주 조금 밀린 정도 상황이었고 중간중간에 조금 플러스로 돌아섰다가 결국은 좀 더 마이너스로 났는데 셀트리온이 아마 최근 한 한 달 사이에 가장 많이 조정을 많이 받은 코스피 상장사 중에서는 그러지 않을까 싶은데 뭐 더 한 기업도 있을 수는 있는데 어찌됐든 좀 큰 기업들 중에서는 가장 많이 조정을 받은 것 같고, 근데 참 물론 지금 수급이 깨져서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성장 동력이 높고 실적이 좋은데도 이렇게까지 깨지는 경우가 많지는 않은데 셀트리온은 여러모로 참 불가사리한 기업입니다. 뭐 거기서는 뭐 렉키로나주가 좀 예상보다 좀 매출이 적게 나올 거라는 예상치도 있고, 그 다음에 결국은 두 아들한테 이런 좀 물려주면서 아, 서정진 회장은 뭔가 좀 다를 줄 알았는데 역시 그런 건가, 뭐 이런 좀 시선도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세계사 합병이 좀 잘 될 것인가 뭐 그런 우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사실은 렉키로나주는 서정진 명예회장은 렉키로나주 보고 투자하지는 말라. 사실은 바이오시밀러 워낙 다양한 파이프라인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렉키로나주의 개발을 하면서 좀 에너지를 많이 쏟았던 탓에, 그리고 공장도 뭐 그거를 생산하는데 또 일부 쓰인 것도 있고, 그래서 바이오시밀러가 물론 앞으로 좋은 것들이 쫙 예정돼 있지만은 이번 1분기에는 살짝 좀 뭔가 그 공백이 일어나서 매출이 여태까지 증가한 상승폭이 되게 컸었는데 상승폭이 살짝 둔화된 그런 느낌이 있었고, 그 다음에 그 아들들 문제는 기본적으로는 지금 이제 경영하고 그 소유를 분리를 하겠다는 얘기인데, 이제 경영을 전문 경영인한테 맡기고 그 다음에 이제 기업의 큰 비전을 보겠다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 그런 것들이 좀 제대로 되지 않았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의구심을 좀 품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 그런 시간이 지나면서 좀 점점 해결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 세계사 합병 문제에서는 뭐 주주들이 반대가 있을 수도 있지만 뭐 제가 볼 때는 큰 문제 없이 잘 해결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공매도 세력의 공격들을 그럼 좀 덜 받을 것 같은데, 지금은 어찌됐든 좀 뭐 적대적 M&A 세력이나 아니면은 셀트리온이 미래 성장 동력이 좋으니까 지금 최대한 이렇게 눌러 놓으면 주가가 많이 빠졌을 때 싼 가격으로 쭉쭉 사들이려고 하는 세력이 있을 수도 있고, 하여튼 그런 다양한 세력들에 의해서 셀트리온 주가가 많이 밀리고 있는데, 제가 볼 땐 모든 주식시장에 그런 격언이 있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이 공포에 떨 때가 주식을 살 때라고요. 그래서 셀트리온에 대해서 모든 사람이 공포에 떨 때, 이럴 때가 저가에 조금 조금씩 매수할 때가 아닌가. 그때 뭐죠? 그 SK 이노베이션도 뭐 합의 안 된다 막 난리 나면서 제가 미국 시장 포기할 수 없다, 어떤 식으로든지 합의할 거다. 그러니까 막 뭐 쌍욕이 나오면서 막 뭐 합의 안 하면 네가 책임질 거냐 막 그런 욕설이 난무를 했었거든요. 근데 결국은 미국 시장을 포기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합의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셀트리온도 지금 수급이 깨져서 당장은 못 가고 있지만 저는 오히려 이게 기회라고 봅니다. 저는 오히려 흥미롭게 바라보는 게, 도대체 그럼 셀트리온 네가 이렇게 성장 가능성이 좋은데 도대체 어디까지 떨어지나 보자. 오히려 약간 게임을 즐기듯한 그런 생각입니다. 물론 셀트리온을 엄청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고통의 시간일 수 있다는 건 저도 압니다. 뭐 저는 셀트리온 삼형제를 엄청 많이 갖고 있는 건 아니고 그래도 어느 정도 갖고 있는데, 그래도 제 전체 비중 중에서 보면 그렇게 큰 비중은 아닙니다. 저는. 근데 어찌됐든 그 힘드신 마음을 저도 어느 정도는 셀트리온을 꽤 갖고 있기 때문에 이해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이런 힘든 시간을 또한 버텨내는 것도 뭐라 그럴까요? Investment의 일부분 아니겠습니까? The part of investment입니다. 그래서 투자가 힘든 거겠죠. 예, 그래서 어찌됐든 이 힘든 시간을 잘 이겨내시면 또 좋은 날이, 그러니까 인간지사 정말 새옹지마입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백신도 처음에는 좀 뭐 방역 대책을 잘해서 다른 나라도 훨씬 좋다고 막 하다가, 그러니까 좀 나으니까 백신을 확보하는데 빨리 좀 시간을 에너지를 안 쏟았죠. 그랬다가 또다시 백신 맞는 접종률이 이렇게 낮아서 또다시 요즘 좀 힘든 시기에 왔고, 힘든 시기에 오니까 또 막 백신을 또 확보하려고 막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그러니까 인간 사가 이렇게 다 돌고 도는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돌고 도는데 그러니까 제가 뭐 거기서도 항상 즐겨 쓰는 표현 중에 만 가지 세상의 변화에 나는 한 가지 전략으로 대응한다. 그렇군요. 여러분이 중심을 잘 잡으면 한 가지 전략으로 만 가지 변화에 대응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셀트리온 첫 번째 소식은 그 프롤리아의 바이오시밀러, 프롤리아는 골다공증 치료제인데 여자분들이 이제 폐경을 맞이해서 그 전신성 골격계 질환이 나타납니다. 골다공증이라고. 이런 거를 보면서 어머님의 위대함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데, 자식들을 낳으면서 물론 자식들을 안 낳아도 나이 들어서 골다공증이 걸릴 수 있지만 자식들을 낳으면 아무래도 몸에 칼슘 같은 게 많이 빠져나가니까 좀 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본인의 뼈와 살을 나눠주면서 이렇게 자식들을 키우는 거 아니겠습니까? 참 어머님들이, 여자분들이 대단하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면서, 어찌됐든 그 골다공증 치료제 프롤리아의 바이오시밀러가 CTP41인데 요것이 41st라고 해야 되겠죠. 국내 임상 3상 승인을 받았다. 그래서 임상 3상에 돌입을 하는데 416명 동안 18개월 동안에 이제 상태를 살펴보고 그 상태를 보면서 그 프롤리아하고 유사성 실험을 하는 거죠. 유효성은 어떤지, 그다음에 안정성은 어떤지, 뭐 이런 부분을, 그다음에 효과는 어떤지 이런 부분을 평가하게 되고, 2024년 상반기에 품목 허가를 하는 거를 목표로 해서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성분이 전신성 골격계 질환이 나면 에스트로겐이 결핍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골다공증이 나타나고 골절 위험도가 굉장히 높아진다고 하는데, 어찌됐든 셀트리온이라는 회사는 뭔가 인류에 이렇게 공헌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부분들이. 그래서 또 약간 보람이 있는 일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소식이 좀 더 꽤 있어서 조금 두세 번에 나눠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프롤리아의 바이오시밀러가 CT-P41가 국내 임상 3상 승인이 됐다. 그래서 이것도 상당히 그래도 호재가 되는 소식이겠죠. 그래서 그런 소식이 하나 있었고요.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한국 사람 만들기, 이 책에 대해서 하나 말씀을 드리는데요. 지금 한국 사람 계보학이었었잖아요. 그래서 이 책은 한국 사람 계보학이다. 한국 사람의 기저를 형성하고 있는 5가지 인간형의 정치적, 국제 정치적, 사상적 배경을 추적한다. 상당히 재미있고 흥미가 있고 나름대로 reasonable한 추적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일부는 조선 사람 만들기다. 한국 사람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알기 위해서는 한국 사람이 대체하고 있는 조선 사람은 누구였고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알아야 한다. 조선은 송의 강남농법과 주자 성리학 그리고 명이 이 둘을 조화시키면서 만들어낸 정치 체제를 받아들인다. 조선초의 개국 세력들은 주자 성리학의 근간인 종법제도를 도입하는 한편 강력한 불교 탄압 정책을 펼치면서 종교는 물론 사회제도와 풍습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개혁을 밀어붙인다. 당시 최첨단 농법인 중국의 강남농법을 도입하기 위해서 이양법을 실험하고 수차례를 개발하고 측우기와 해시계를 발명한다. 그리고 새로운 문명을 퍼뜨리기 위하여 대편찬 사업을 일으키고 주자 성리학에 입각한 새로운 예법 풍속을 만들어낸다. 조선 사람은 세종을 비롯한 조선 초기의 개혁 세력들이 중국의 주자 성리학 체계를 도입하고자 추진한 급진 개혁이 가져온 대변혁 속에서 탄생한다. 이런 얘기였고요. 그 다음에 관계중심전도. 여기서는 오늘 좀 살펴보고 싶은 거는요. 그리스도를 따르겠다는 결단은 제자 삼는 과정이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The decision to follow the Christ is not the end of the discipleship process, but the beginning. 여러분이, 저도 이제 작년 10월 19일 날 교회는 뭐 거의 17년 8년 다녔지만 처음으로 하느님의 강한 임재를 좀 경험을 했었거든요. 작년 10월 19일 새벽 6시 25분이었습니다. 근데 그 전까지는 책에서만 읽고 하느님의 임재를 경험한다는 게 어떤 뜻인지 잘 몰랐는데 그날 임재를 경험하면서 진짜 15분 20분 동안 계속 흐르는 눈물을 있었는데 그 전에도 사실은 그렇게 막 눈물이 있고 감동이 있은 적은 있었지만 작년처럼 강하게 경험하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힘들었던 점, 고생했던 점, 그런 점들이 다 너를 훈련시키기 위한 과정이었다는 그런 말씀을 받으면서 제가 얼마나 감격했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일 이후에 있으면서 지금 이제 벌써 한 7, 8개월이 흘렀죠. 그러면서 계속 요즘도 계속 느끼는 부분은 그랬던 경험이 끝이 아니고 이제 시작이다. 이제 제가 정말 제대로 된 크리스찬이 되기 위해서 정말 남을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시작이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매 순간 너무 부족한 점을 느끼지만 그래도 제가 노력하고 좀씩 나아가고 전진해가고 있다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행복감을 느끼면서 열심히 쫓아가려고 노력을 합니다. 아직까지도 산적한 문제가 너무 많고 아직까지도 부족한 점이 너무 많지만 매일매일 그렇게 말씀을 가까이 하고 실천하려고 노력을 하면서 조금 조금씩이라도 발전해 나가려는 모습을 보이는 그런 모습이 크리스천의 자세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도 깨어진 관계, 부러진 관계를 위해서 기도하고 내가 과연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계속 고민하고 좀 생각하고 있는데 항상 실천하는 것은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매일매일 조그만 실천이라도 해나가면서 조금이라도 발전해 나가려고 노력하는 거, 그 부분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그 노루 궁뎅이 버섯인가? 그게 이제 치매 걸리신 분한테 그렇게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그게 그렇게 효과가 있으신 건지 댓글을 한번 달아주시면 보고 저도 조금 구해서 부모님을 좀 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이제 뭐 이렇게 그런 관련된 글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동영상을 찾아보면서 그런 거를 좀 발견을 해서 혹시 사용하신 부분들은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한번 좀 저에게 조언을 좀 부탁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가 조언 드릴 수 있는 거는 영어 교육 방법, 그 다음에 주식 등 재테크에 관한 온 오프라인 상담 가능하고요. English shouting 지금 평일 7시에 지금 하는 거 참여가 가능하고요. 평일 저녁 10시에 이제 그 원어민에 가까운 필리핀 선생님이 하는 발음 수업을 또 들을 수 있으니까 그 수업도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